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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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, 들어가냐, 떴다, 들어가냐. 아마추어와 프로의 네트워킹 골프 대결, 이제 스카이밸리 CC 후반전으로 들어갑니다. 10번 홀 파4홀입니다. 자, 우선 공반바부터 티샷 들어가야죠.
그쵸.
저널 스코어가 혹시 기억 안 나시는 겁니까? 잊고 싶으신 겁니까?
버디 <laughs> 잊고 싶은데 기억이 나네요.
네, 잊고 싶으신 거죠? 네, 갑자기 확 나죠?
<laughs>
오, good shot. 오, 지금 후반전에 뭐 먹고 왔네, 지금. 어? 뭐 먹고 왔어, 지금. Good shot! 한가운데. 아주 잘 떨어집니다.
우와.
그런데 비거리가 많이 안 났어. 공만 190m밖에 안 나갔어.
네? 드라이버 안 치셨네.
아, 드라이버를 안 쳤구나.
<laughs>
자, 공만 이어서 김재인 프로. 아, good shot이에요. 이거 너무 이쁘게 나왔어. 아, 멋있어. 완전, 오! 밟았어, 밟았어. 밟혔어. 야, 너 밟혔다. 야, 너 밟혔다고 지금.
관심 없어.
어? 드라이브 샷을 밟혔어. 야, good shot. 아, 웨지거리 남겨놨습니다, 지금.
아.
<laughs>
네. <laughs> 지금 피 치셔야겠지.
<laughs> 자, 김재인 프로. 그런 구찌는 크게 얘기를 하세요. <laughs> 상대방 들리게.
아, 치신다.
자, 공만 세컨 샷. 아, 이럴 때 기분 좋지. 그지? 딱 치고 나서 100m 안쪽 딱 좋잖아. 오, 세컨 샷 지금 잘 친 것 같아요. 공 날아가서 떨어집니다.
오.
Nice on. 공만. 오, 잘 쳤어요. 이거는 확실히 공략을 가지고 온 홀이네. 그죠? 버디 찬스 7.5m.
저는 피칭 주세요.
피칭.
<laughs> 풀샷으로.
저희 공만바 P는 여기서 치네, 지금 P는. 어? P는 여기서 친다고 지금 P. P. 저분 혹시 광땡제약 레크레이션부 아니야? 어? 부서가? 자, 이번에 골프 치는 지인 따라가 줘야 됩니다. 지금 두 분 다 4오버. 죽을 사자.
샷! 오, 좋아요. 좋아요. 핏발! 핏발!
아, 가야 돼.
핏발! Nice! Nice 어프로치.
바람.
6m 남겨놓습니다. 이제 슬슬 이제 어프로치 거리 슬슬, 아, 좋아요.
바람을 잘 받네.
아, 바람을 잘 받네 하면서 또 깨알같이 자기 홍보하고요. 자, 공만바 먼저 버디펫 들어갑니다. 자, 이제부터 후반전에 몸이 풀렸기 때문에 두 분 다 버디펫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, 지금. 또 이상하게 공만바 저랑 맞춘 듯이 빨간 옷을 입고 와가지고. <laughs> 자, 공만바 버디펫.
7m 5.
자, 갔어요. 손목이 약간 꺾인 것 같은 느낌이야. 나이스 버디! 아, 이게 뭡니까? 바로 그냥 빡빡빡 하고 또 달립니다, 이걸.
아,
빡! 연버디죠? 맞죠?
아.
9번 홀, 10번 홀 연버디. 하하. 자, <laughs> 고민 많죠? 고민 많습니다. 자, 프로님, 라인 좀 봐드릴까요?
네. 잘라주세요.
아, 이거 제가 모르는 라인이네.
아, <laughs> 아, 진짜.
이게 제가 모르는 라인이에요. 이거 알 수가 없는 라인인데? 자, 여기서 역전이야, 다시 동점이냐, 버디펫. 아까 쉬는 시간에 버디펫 할 때는 나한테 떠들지 말라 그러더라고. 어드레스 들어가면 이제 떠들지 말아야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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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, 들어가냐, 떴다, 들어가냐, 떴다, 들어가냐. 이야, 기가 막히다. 와.